생텍쥐페리는 프랑스의 소설가이자 공군 장교였습니다. 그의 소설 어린 왕자는 어른들을 위한 동화이자 작가 자신의 인생 체험이 고스란히 녹아있는 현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매혹적인 동화는 오늘날까지 160개국에서 번역 출간되었으며 누적 판매 부수가 1천억 부에 달하면서 성경과 칼 마르크스의 자본론 다음으로 전 세계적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어린 왕자 홈페이지에 따르면 전 세계에 약 300여 개의 언어로 번역되었으며 판매 부수는 전 세계에 2억 부, 프랑스에만 1,400만 부에 달하며 독자는 전 세계에 4억 명으로 추산됩니다. 생텍쥐페리는 북서 아프리카, 남대서양, 남아메리카 항공로의 개척자이며 야간 비행의 선구자 중 한 사람입니다. 그는 1944년 제2차 세계대전 당시 공군 장교로서 참전하고 비행 도중에 행방불명되어 어린 왕자가 자신의 별을 찾아 떠났듯 그도 자신의 별을 찾아 온 여행을 떠난 것입니다. 그럼 생텍쥐페리의 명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이다.
외부적인 것이나 물질적인 것이 아닌 내면에 숨겨진 가치나 의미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가장 아름다운 것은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이를 극복하는 것이다.
어려움이나 실패에 직면했을 때 그것을 극복하고 이겨내는 과정에서 참된 아름다움과 성취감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사랑하는 것 때문에 책임이 있다.
우리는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가족, 친구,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자유란 무엇인가? 다른 사람이 바라는 대로 살 수 있는 것일까? 아니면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는 것일까?
자유란 타인의 요구나 기대에 의해 제약받지 않고 자신의 마음대로 선택하고 행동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모든 성취는 한 걸음 한 걸음 따라야 하는 것에서 비롯된다.
어떤 큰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작은 단계를 하나씩 거쳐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단계들이 쌓여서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 성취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기다리는 동안에 시간을 불안해하지 마라. 그저 그 시간이 내 것이 될 때까지 기다리라.
때로는 우리가 무언가를 얻기 위해 노력하다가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때 우리는 불안하게 기다리지 말고 그 시간을 즐기며 차근차근 기다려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는 믿음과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사람은 자신의 가치를 다른 사람이 아닌 자신이 결정해야 한다.
우리는 자신의 가치를 다른 사람이나 사회적인 평가로 판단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평가나 비교보다도 스스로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구든 한 가지 일을 정말로 원한다면 전 세계가 그를 도와주기 시작한다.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열망과 열정이 강하다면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노력과 지원이 주변에서 오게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목표 달성을 위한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이 주변에 영향을 끼치게 되므로 우리는 자신이 원하는 바를 지속적으로 추구하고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가장 아름다운 것은 그것이 어디서든지 발견될 수 있다는 것이다.
아름다움은 어디에서나 찾을 수 있고 아름다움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아름다움은 그 자체로도 소중한 가치를 지니고 있으며 우리는 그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존경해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